치매 걸린 아버지가 임종 전 마지막으로 한 말, 오십 년간 숨겨온 이억 사천만 원의 비밀이 밝혀졌습니다. 육십오 세 이순옥 씨는 오십 년간 한 번도 아버지를 자랑스러워한 적이 없었습니다. 친구들 앞에서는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다 라고 거짓말까지 했죠. 그런데 치매에 걸린 팔십오 세 아버지의 마지막 고백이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이재봉 씨는 아내가 다섯 살의 딸을 남기고 세상을 떠난 후 재혼도 하지 않고 혼자 딸을 키웠습니다. 하지만 늘 술만 마시고 집에 돈을 제대로 가져다 주지 않는 무능한 아버지로만 여겨졌어요.
아버지만 없었어도 우리가 이렇게 가난하게 살지 않았을 텐데.
순옥 씨는 평생 그런 생각으로 살았습니다. 결혼 후에도 남편과 자식들 앞에서 아버지 이야기는 금기였죠. 할아버지는 좀 그런 분이야 라며 얼버무리고 넘어갔어요. 작년 겨울 치매 진단을 받은 아버지는 자꾸 이상한 말을 했습니다.
순옥아, 아버지가 미안하다. 돈이 어디 갔는지.
치매 때문인 줄 알았는데 임종 일주일 전 갑자기 정신이 맑아지시더니 말씀하셨어요.
순옥아, 낡은 자개장 안구석 쪽에 어머니 정장 주머니에 통장에 있어. 오십 년간 우리 딸에게 주려고 모은 돈이야.
정말로 어머니 회색 정장에서 이억 사천만 원이 든 통장이 나왔습니다. 오십 년간 한 달도 빠짐없이 딸을 위해 모은 돈이었어요. 아버지를 이해해 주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